그러니까 현상을 대처하는 법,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다. 그럼 현상을 어떻게 대처해?
박희영 용산구청장의 발언도 논란입니다.
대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고 그래. 그냥 콜택시 불러야 돼.
할로윈 행사를 축제가 아니라 현상이라고 규정했는데요.
콜택시가 누구야?
또 역할을 다했다고 강조했습니다.
119나 112밖에 없어.
지은수 기자입니다.
니들 곁에. 군부대? 그럼 뭐 아는 사람 많으냐?
이태원 합동 분향소를 찾은 박희영 용산구청장.
그럼 부르고 싶으면 불러 그때. 그럼 콜 오냐?
분향을 마치고 떠나는 박 청장을 따라갔습니다.
택시 차는 타고 비행기 타고 오나? 택시 타고 오냐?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그리고 사망하신 분들과 유가족께 심심한 조의를 표합니다.
그런데 사고 책임론에 대해 묻자 할 수 있는 건
정말 1월 17일이구나.
네팔에서 추락한 여객기 실종자 수색 작업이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탑승객 2명은 겨울방학을 맞아 여행을 떠난 군인 아버지와 아들로 알려졌습니다. 정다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비행기 창밖.
속이 시커매? <laughs> 그래도 잘 만들어봐. 단단해져. 무가 단단해져.
난 더했지. 이게 도도시청인데 난 더했다야.
대구 소리 질러!
하죠.
당신의 하루가 더 컬러풀해지려면 영양은 더 멀티플해야죠. 건강은 기초 영양에서 시작.
야, 내가 뭐 보여줄게 하는데 보여줄 것도 없다, 야, 이거. 어? 그냥 저러고만 있었다, 야. 에이, 보고 싶은 것도 없어. 저러고 노는데 볼 게 뭐가 있다고. 나도 보여줄게 해서 뭐 보여주는 게 뭐 보여주냐 그랬더니 꿈에 나와서 노는 줄 알았더니 이것도 아니고.
안녕하세요. 중국어팡팡의 팡팡쌤입니다. 오늘은 등려군의 대표곡 월량대표 아적심을 들어볼 거예요. 사실 중국어는 시작이 참 어려운 언어예요. 글자도 외워야 되지, 발음도 익혀야 되지, 성조도 지켜야 하고 뜻도 알아야죠. 이 모든 것을 알아야지 문장으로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아, 어렵다, 나는 안 되는구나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중국 노래로 배우게 되면요, 상당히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일단 멜로디가 있기 때문에 성조 안 지켜도 돼요. 그리고 멜로디에 따라서 노래를 부르다 보면 단어를 금방 외우기도 하고 또 심지어 문장 구조까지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월량대표 아적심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한번 듣고 나서 제가 단어 한 글자 한 글자 해석하고 핵심 단어도 짚어드릴 거예요. 노래에 맞춰서 중국어, 병음, 한글 발음이 마치 노래방처럼 재생이 됩니다. 이 세 개 중에서 여러분이 보기 편한 것으로 선택해서 따라 불러보세요.
오, 음악도 너무 좋고 특히 등려군의 목소리가 참 맑죠. 잘 들으면서 따라해 보셨나요? 저도 이상하게 이게 한국 발음이 있으니까 또 그걸 보게 되네요. 여러분도 아마 한국 발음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한 소절씩 알려드릴 건데요. 제 설명 잘 들으시면 아마 나중에 노래방 가서 중국어만 보는데도 막 가사를 음미하면서 노래를 부르게 될 거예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장, 你, 당신이, 问 하면 첫 번째 단어, 자, 묻다, 물어보다 라는 뜻이고요. 이 단어 뒤에는 누구한테 뭘 묻는지를 쓸 수 있어요.
가사를 보면 당신이 물었어요. 누구한테? 我, 나한테. 뭘? 爱你, 당신을 사랑하는데 有多, 얼마나 라는 뜻이고요. 뒤에 어떠한지를 쓸 수 있어요. 뒤에 深 있네요. 깊다라는 뜻. SH 발음할 때 한글 발음 그대로 그냥 션이 아니라 혀를 뒤로 당겨야 돼요. 그러면 혀를 굴리는 소리가 납니다. 深 이렇게. 얼마나 깊이 사랑하는지 당신이 물었어요. 자, 두 번 따라 읽어봅니다. 자, 읽을 때 I 뒤에 你 삼성, 有 삼성 이렇게 연달아 있을 때는 앞에 것을 이성으로 你 이렇게 올려서 읽어요. 갑니다. 你问我爱你有多深. 한 번 더. 你问我爱你有多深. 넘어가기 전에 이 问은 회화에서 정말 많이 써요. 你 하고 我 순서 바꾸면 我问你, 내가 너한테 물어볼게 하고 나서 뭐 주말에 뭐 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뒤에 뭘 묻는지 다이렉트로 뭐 예를 들어서 一个问题, 질문 하나를 물어볼게 할 수도 있죠. 자, 이 문장 한 번만 읽어볼게요. 我问你一个问题. 자, 그 다음에 有多 감탄문에 좀 쓰이는 경향이 있어요. 有多好啊 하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 하는 표현이죠. 한 번만 따라해요. 有多好啊. 그 다음 문장. 자, 이 문장은 앞에 문장하고 이어져요. 당신이 물었죠. 누구한테? 뭐, 나한테. 뭘? 爱你, 당신을 사랑하는데 有几分? 얼마나. 有多와 같은 뜻이죠. 分 발음할 때 F 발음, 영어의 F 발음이에요. 아랫입술 살짝 깨물면서 分 이렇게. 얼마나 사랑하는지 물었죠. 자, 여기는 I 다음에 你, 有, 几 모두 삼성이네요. 자, 이럴 때는 앞에 있는 거 두 개를 모두 이성으로 읽으면 돼요. 두 번 따라합니다. 我爱你有几分? 다시 한번 我爱你有几分? 그럼 여기까지 들어보세요.